제 수험생활 노하우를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 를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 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사회복지 공무원이 하는 그런 업무를 보면서 나도 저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회복지 구 급 시험에 합격하게 된 김민수입니다. 제 합격 점수는 국어 팔십 점, 영어 칠십 점, 그리고 한국사 구십 점, 그리고 사회복지학개론 팔십 점, 행정학개론 팔십 점으로 총 사백 점 이렇게 받게 되었고요. 제 나이는 올해 서른한 살입니다. 제가 공부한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시험 칠 때까지 계속 공부를 했으니까 약 일 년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저의 순공 시간은 하루에 열두 시간씩 했던 것 같아요. 밥 먹는 시간을 제외해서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공부를 했었습니다. 제가 수험생 생활을 시작한 뒤에, 어, 학습 커리큘럼은 시작하고 나서 첫 삼 개월은 기본서 위주로 공부를 했었고요. 기본서를 삼 회독 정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뒤로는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를 했습니다. 기출문제는 시험 치기 전까지 약 십삼 회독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제 일 일 공부 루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침에 학원을 가서 어, 장종재 쌤의 기출하프 모의고사를 이렇게 매일매일 풀었었고요. 그러고 나서 매일매일 아침에 단어 오십 개씩 외웠던 것 같아요. 오십 개씩 외우다가 어느 정도 속도가 붙으니까 단어를 백 개씩 외우고 그리고 백오십 개씩 이렇게 외웠는데요. 제가 봤던 단어들을 계속 돌려보니까 어느 정도 속도가 붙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홉 시 반부터 학원 수업을 시작해서 어, 저녁 여섯 시까지 계속 수업을 들었고, 그리고 그 뒤에 저녁을 먹고 나서는, 어, 그날 배웠던 것들을 복습을 하고 그리고 또, 어, 기출문제 공부를 했었습니다. 제 수험생활 노하우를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 기출문제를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출문제에서, 어, 실제로 시험 문제의 패턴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가 있고, 계속 반복하면, 반복하면서 보게 되면은, 어, 실제 문제의 그런 유형이 문제를 보자마자 바로 아, 이거는 어떤 유형의 문제다 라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몸에 익힐 수 있어서 가장 먼저 기출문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출문제를 하고 나서 어, 문제를 풀면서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다, 그럴 때 기본서를 찾아서 그 부분을 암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시험치기 석 달 전쯤에 동형 모의고사를 들어가게 되는데, 동형 모의고사에서 기출문제와 굉장히 비슷한 유형이 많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내가 가장 점수가 안 나오는 부분, 그 부분을 또 다시 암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영어가 제일 안 돼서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제가 학원에 등록하기 전에 시험을 쳤는데 그때는 성적이 이십오 점이 <laughs> 나왔어요. 그것도 찍어서 이십오 점이 나왔기 때문에 영어 기초가 전혀 없었었습니다. 학원에서 영어는 꾸준히 해야 된다, 영어 단어를 매일매일 외우고 그리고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영어를 매일매일 외웠습니다. 하루에 영어 단어 오십 개씩 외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속도가 붙으면은 백 개, 백오십 개 이렇게 해서 영어 단어장을 계속 반복해서 어, 돌려봤었고요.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는 사실 영어 교수님 수업만으로도 제가 따라가기 벅찬 수준이었어요. 그만큼 심각한 영어 단어, <laughs> 그만큼 심각한 문법 수준이었는데 영어 교수님 수업도 못 따라갔기 때문에 그래도 장종재 교수님 테마 문법이라는 교재가 있어요. 이 교재를 가지고 이 교재가 있는데 네, 이 교재를 그냥 외웠습니다. 교수님이 어떻게 외워라 라고 말씀도 하시기도 하셨고 무작정 외우고 그리고 영어 문제를 봤었을 때 아, 이거는 어, 어떤 패턴에서 어떤 식으로 나왔다 라고 이렇게 몸에 자동적으로 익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는 그냥 장종재 교수님 어, 테마 문법 책을 달달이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성적이 많이 올랐었고요. 영어 시험이 첫 달엔 처음 학원에 왔었을 때는 삼십 점 밑으로 나왔었는데 계속 육 개월 정도 하니까 오십 점대가 나오고 구 개월 정도 공부를 하니까 그래도 육십오 점에서 칠십오 점 사이로 이렇게 성적이 나왔었어요. 그 위로는 제가 올라가지 못했었지만 그래도 저는 영어를 굉장히 못했기 때문에 칠십 점 이번에 영어 성적이 나왔는데 그 정도만으로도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는 단어를 매일매일 외우다 보니까 문제를 맞추는 정확도는 올라갔지만 속도가 올라가지 않아서 매일매일 공부를 하면서 매일매일 훈련을 하면서 속도를 올렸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공무원 시험은 마라톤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하는 시험, 시험이다 보니까 자기 페이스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요. 어, 한번 놀아버리기 시작하면은 어, 다시 공부를 손에 잡기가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쉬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페이스 조절을 굉장히 잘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페이스 조절을 잘 하시면서 공부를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